네, 그림 좀 볼게요. 네, 화면 전환합니다. 네, 보내주신 그림 중에 하나인데요. 어, 하나만 띄운 이유 말씀드렸죠? 어, 화면에 띄워놓고 나중에 확인해 보시라고 본인 그림이 어떤 건지 경고하시면 됩니다. 어, 개인정보 노출이라든지 다른 거 노출될 염려가 없도록 상담하고 있어요. 그림만 가지고 얘기할 거니까 어, 추가적 질문은 뭐 아까 얘기했던 메일로 질문하시거나 카톡으로 질문하시거나 그래도 상관없고요. 네, 그림 보고 바로 이야기해 드립니다. 네, 그림 속에서 지금 본인은 음, 이야기를 하고 싶은 그림이기도 해요. 어, 현재 내 이야기를 하고 싶은데 어, 주변의 잔소리라든지 나에게 상관없는 얘기를 자꾸 해대는 거죠. 왜 내한테 상관없는 얘기냐면 어, 내가 원치 않은 일을 지금 겪고 있거든요. 내가 힘든 상황은 내가 원해서 만들어진 게 아니에요. 나름대로 날 잘 버텨내고 있고 나의 길대로 가고 있고 내 고집대로 살고 있는데 자꾸 이래라 저래라 참견하는 대상들이 있는 것 같기도 해요. 어, 일단 내 인생은, 내 삶은 내가 주인공이고 어, 내 의지대로 살아가는 거죠. 어, 누군가 도와주는 거는 사실 없어요. 누군가 도와주는 건 없거든요. 어, 고비 고비마다 내가 결정하고 판단해서 어, 그런 일들을 해나가는 게 필요하죠. 어, 지금 필요한 건 내가 지금 잘하고 있어요? 어, 이런 이야기가 필요하다는 거죠. 그리고 난 괜찮아요. 위로도 받고 지지도 받았으면 하는 그림이기도 합니다. 어, 이제 과거로 되돌아갈 수는 없어요. 어, 지금 우리 삶이 과거로는 도, 되돌아갈 수 없거든요. 어, 현재와 미래만 남았어요. 현재를 어떻게 지내느냐, 그거에 따라서 미래가 결정되겠죠. 어, 그리고 너무 과도한 어, 목표라든지 이런 걸 세우게 된다면 오히려 좌절하는 게 커지겠죠. 현실 가능성 있는 이야기를 나눠보시고 내가 하시는 것부터 천천히 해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네, 이런 것들이 잘 이루어지면 본인의 어떤 상황이 어, 개선되고 호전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지금 두 그림을 보면은 잘 버텨내고 계시고요. 잘 살고 있어요. 어쨌든 잘 버티고 계시는 그림이에요. 어, 대신 어, 과거로 돌아갈 필요는 없다는 거.
어, 때론 과거에 대한 어떤 회한이 가-, 나올 수 있는데 어, 현재와 미래가 중요하다는 거 잊지 마시고 주변에 쓸데없는 그 간섭 오지랖들은 그냥 무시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내 생각과 내 의사표현하는 것들이 우선시 되어야 될 것 같아요. 어, 좋은 방법은 전문 상담사 만나서 한두 번 정도 상담 받아보시면 좀 더 확실히 마음 정리가 되고 현재 정리도 될 수 있다는 거 그렇게 보시면 될 듯 합니다. 아, 만약에 이제 상담 필요, 필요 없고 그렇다면은 적어보세요. 현재 상황을 쭉 적어보신 다음에 읽어보시면 아, 이 부분은 내가 어, 정리해도 되겠다. 아니, 이거는 내가 이걸 개선해도 되겠다. 이게 정리가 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적어보시거나 상담을 받아보시거나 그렇게 어, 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 음, 일단 어, 첫 번째는 어, 사람들 이야기에 너무 민감할 필요 없이 반응할 필요 없다. 두 번째는 음, 참고 있는 것보다는 이야기하는 편이 더 낫다는 거죠. 아니면 이야기가 힘들면 아까 얘기했듯이 어, 내 일기장이나 아니면 어, 이런 종이에다 쭉 적어보세요. 내 고민사항들 쭉 적어보시고 한번 읽어보시면 음, 그래 내가 이것 때문에 고민하고 있구나 라고 어, 정리가 될 듯 합니다. 네, 참여하실 거면 남으시고요. 다른 사람 참견하지 마세요. 네, 참견하시면 바로 강퇴나 블랙리스트 바로 올립니다. 네, 여긴 필요하신 분 외에는 저도 신경 쓰지 않거든요. 네, 굳이 필요 없다면 다른 방송 가시길 원해요. 음, 네. 일단 머리 골치 아픈 것들은 이야기하시면서 풀어도 좋을 듯 합니다. 참고하셨으면 좋겠어요. 일단 본인은 어, 편하게 말할 사람이 있다면 아마 최선의 방법이겠죠? 편하게 얘기할 수 있는 사람이 있다면 아마도 좋을 듯 합니다. 고려해 보시면 좋을 듯 해요. 어, 뭐, 막, 뭐 하려고 했던 의지는 있는데 아마도 실천은 어려울 듯 해요. 어, 제가 살아온 만큼 저도 나름 살아온 인생들이 있어서 그리고 상담하면서 얻어진 것들은 뭘 선택해도 후회는 남다는 거예요. 어떤 선택을 하거든 다 후회는 남습니다. 그게 좋았던 싫었던 뭔가 잘못된 판단이었더라도 어떤 걸 선택하더라도 나중에 결국 후회는 남아요. 내가 잘못했을까? 선택을 잘못했을까? 그러는 거죠. 어, 본인의 의지, 내가 하고 싶은 걸 정하고 그대로 밀고 나가는 게 제일 좋은 듯 합니다. 어, 후회는 하지 마시고 선택한 거는 그대로 쭉 밀고 나가는 편이 오히려 나을 것 같아요. 이걸 한번 해볼까? 저거 한번 해볼까? 하면서 망설이다가 어, 오히려 더 어, 후회만 남을 수도 있다는 거죠.
네, 이해되셨죠? 다시 정리하면 첫 번째는 어, 내 힘든 상황에 대해서 쓸데없는 잔소리하는 사람들은 일단 무시하라는 거. 두 번째, 내 속 이야기를 충분히 하시는 사람을 만나서 이야기한다는 거. 어, 만나서 이야기할 사람이 없으면 어, 종이에다 적어서 어, 쭉 나이를 적어본 다음에 어, 할 거 안 할 거 나눠보는 것도 스스로 판단하셔도 좋고요. 어, 세 번째는 음, 어, 어, 하려고 하는 거, 어, 정한 거 있으면 그냥 선택은 내가 정하는 거거든요. 남들 의견 들어서 선택하는 게 아니에요. 사실 내가 하고 싶은 거 선택한다면 그대로 밀고 나가는 게 오히려 나아요. 어, 그리고 절대 후회하지 마세요. 나는 계속 인생 살아가는데 후회보다는 어, 내 선택에 대한 존중, 그리고 결과에 대한 수용, 이런 것들이 더 중요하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본인이 나름 책임감도 어느 정도 있는데요. 경우에 따라 이거는 내가 책임져도 되지만 아닌 것들은 책임질 필요 없는 거죠. 내가 선택하고 결정한 것만 책임지면 되고요. 어, 주변 사람들 의견이나 간섭에 의해서 만들어진 것들은 굳이 책임 소재는 아니에요. 만약에 그런 사람들이 있다면 어, 당신이 하세요. 그렇게 똑똑하고 잘났으면 본인이 하시라고 그냥 말하는 편이 나을 듯 합니다. 어, 네. 너무 주변 사람들 하는 얘기에 의식하실 필요는 없어요. 인생은 내 거예요. 내가 정한 대로, 내가 고, 고집하는 대로 그냥 밀고 나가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어, 참고하시길 좋겠습니다. 참고하면 좋겠습니다. 어차피 본인이 저지른 일 때문에 힘든 건 아니니까요. 지금 어, 굳이 책임질 이유는 없어요. 내가 할 수 있는 것만 하면 되잖아요. 그죠? 네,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네, 어, 이제 더 이야기하고 싶으면 매주 목금에 목요일, 금요일에 상담 똑같이 일곱 시에서 아홉 시에 하거든요. 어, 게시판 보시면 상담 일정 있으니까 일정 보시고 예약하셔도 상관없습니다. 방송으로 하는 상담 계속 무료로 하고 있어요. 네, 참고, 참고하시고요. 어, 필요하시면 신청하시면 됩니다. 네, 그러세요.